1, 출발!
일요일에 집 밖에 한 번도 안 나가고 운동도 한 번도 안 하다가 너무 찝찝하고 좀 꿀꿀 해가지고 월요일 새벽 출근 전에 급발진 풀코스 뛰었습니다. 3시간 11분 12초. 생각보다 잘 뛰었습니다. 하루 쉬고 뛰었는데 몸을 풀고 뛰는 것도 아니고 이게 되나 그런 생각에 한번 호기심에 뛰어봤는데 되긴 합니다. <laughs> 정주영 회장이 하는 말, 회장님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라고 이제 부하 직원들이 이야기하면 정주영 회장이 하는 말이 해봤나? <laughs> 해봤나? 맞습니다. 해보면 할 수 있습니다. 생각하고 실제하고는 다릅니다. 생각은 옛날 어떤 경험으로 이거 안 되겠는데 하지만 실제로 하면 되는 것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의심하지 말고 자신 있게 나가서 하면 됩니다. 또 안 하는 것보다 낫나 안 낫나 하는 게 낫습니다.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하고 실패해서 보완을 하고 다시 도전하면 성공할 확률이 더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귀찮고 하기 싫어도 나가서 뭐 신나게 한번 뛰고 들어오면 데이터는 뭐 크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. 어차피 세계 신기록 낼 것도 아니고 축구를 한다고 뭐 다 손흥민 같이 돼야 되는 것도 아니고 마라톤을 한다고 뭐 키프톤 같이 세계 1등이 돼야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면 뭐 짜증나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어쨌든 뭐 서브쓰리 한번 <laughs> 해야 되는데 안 됩니다. 뭐 3시간 11분 12초 뭐 뛰었습니다. 일단 뭐 겨울쯤 해가지고 선선해지면 지금 기온이 뭐 27도 가까이 되니까 뭐 11도 이 정도 되면 서브쓰리 할 수 있다 그래 생각하고 꾸준히 그냥 열심히 한번 뛰어 보겠습니다.